안녕하세요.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온 태린이 아빠입니다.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성일하이텍이 유럽 정책발로 한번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좀 들어요. 처음에 이제 상장되고 나서는 그때 상장됐을 때는 제 기억에 상대적으로 좀 다른 어떤 이차전지 어, 종목들 대비해서 싸게 올라왔었고 다른 어떤 이차전지와 valuation 갭을 줄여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이제 흘러내렸죠. 사실 이제 회사가 하는 거는 뭐냐면 이제 폐배터리 관련해서 전기차 제조사나 배터리 제조사에서 나온 스크랩 자원을 추출해서 여기서 이제 매출이 나오는 게 코발트, 니켈, 리튬입니다. 그렇다면 이제 이 회사의 핵심적인 어떤 주가의 방향은 이 코발트 가격, 니켈 가격, 리튬 가격이 일단은 핵심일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보시게 되면은 음, 여기 어디냐면 코미스 한국자원정보서비스에 있, 있고요. 이 코발트 가격이 이제 우상향 하다가 뚝 떨어졌죠. 뚝 떨어지고 이제 횡보한다. 이제 상장됐을 때는 뭐 그렇게 영향을 주는 상황은 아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니켈 가격은 어, 이천이십이 년 팔월쯤 이후부터는 좀 우상향하는 그림들, 그리고 리튬 가격은 요 시기에 이제 상장하고 나서 올랐다가 최근에 이제 하락했죠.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주가의 하락의 원인이 이제 이러한 그 코발트 가격이나 또는 뭐 리튬 가격들이 좀 영향을 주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광물 가격이 이제 어 지금 현재 매출을 영향을 줄 것이고 어 수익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거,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니까 광물 가격이 올라갈 때는 주가가 가고 광물 가격이 떨어질 때는 주가가 이제 또 지지부진한 그런 상황일 텐데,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이제 Q 증설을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삼 공장을 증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삼 공장을 증설을 하고 있는데 숫자가 나오는 거는 일 공, 일 단계 투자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예요. 그리고 이 단계는 이천이십오 년인데 실제 이 회사의 실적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제 Q가 증가하는, 어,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올해는 큰 폭의 어떤 모멘텀을 기대하기가 힘든 상황이었죠. 그런데 이제 아시다시피, 음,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냐면 과거에 이제 알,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이 폐배터리 주식들이 좀 반짝했다가 주가가 이제 흘러내렸는데, 이 유럽에서 이제 핵심 원자재법 발표가 이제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는 뭐 유럽연합이 씨알엠에이를 이월에서 삼월 중에 발표할 예정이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관련주들이 그래도 좀 한번 그 모멘텀, 정책 모멘텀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게 되면 여기 이유 친환경 보조금 규제 완화 그린딜 계획 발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지금 현재 발표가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내려가서 보니까 이 핵심 원자재법과 제삼 국 간의 핵, 핵심 원자재 클럽도 결성한다고 하는데, 이러한 청사진격인 이번 계획은 구일 십일에 벨기에에서 열리는 이유 정상회의에서 논의된다. 그러면 지금 현재 이월 이일인데 이 성일 하이텍과 관련된 이 정책 관련된 유럽의 어떤 정책 관련된 이슈가 이월 구일 십일까지 있으니까 주가가 이제 쉽게 빠지질 않고 구일 십일까지는 뭐 끌고 올라가는 어떤 그런 그림들, 그리고 이 정책에서 뭐 상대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, 이거 폐배터리 애들한테 유리한데 라고 하는 정책이 발표되면 한 번 더 뭐 점프할 수 있는 어떤 이슈가 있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어, 모멘텀 플레이가 지금 가능한 어떤 구간이다. 지금 이월에는 어, 모멘텀 플레이를 좀 해서 많이 빠져있던 것들 중에서 모멘텀 플레이가 가능한 것들은 시장에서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이거 영상을 이월 이일 오후 저녁에 지금 찍고 있는데, 아침에 이제 뭐 회원 게시물로는 성일하이텍이 에코프로, 폐배터리 관련된 에코프로와 봤을 때 괴리가 극단적으로 벌어져 있더라. 그래서 이거 볼만한 것 같다. 오전에 이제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이제 제가 올려드렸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이월 삼월에 요거 발표할 예정이다 라고 했고, 시간 지나서 요거 구일 십일에서 요거 올린 어, 그 이유 정상회의에서 요 폐배터리 관련된 주식이 들썩일 수 있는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보실 만한 것 같고, 에코프로 대비해서 많이 괴리가 벌어져 있었고, 그렇기 때문에 성일하이텍이 이 폐배터리랑 이 성일하이텍이나 뭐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이 이유 관련된 이 정책 이슈가 있으니까 시장에서 좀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. 요거 플레이 하고 나면 이제 고민이 이제 그거죠. 단기에 할 거냐 장기에 할 거냐. 물론 지금은 뭐 단기에 플레이 하고 나서 뭐 다른 게 할 수 있으면은 다른 걸 또 하러 가면 되는 거고, 그러지 않고 나는 뭐 언젠가는 폐배터리 시장이 엄청 좋아질 거야 하면은 뭐 장기 투자해도 되는데, 뭐 당장에 이제 큐 증설이 내년부터 들어오니까 사실 이제 좀 길게 끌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이제 연말에 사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리고, 단기로 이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요거 플레이 하고 나면은 또 다른 거 플레이 할 게 있죠. 아시다시피 중국의 양회가 삼월 사일 날 이제 개박하니까 뭐 중후장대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 요 유럽의 어떤 정책 관련된 이벤트와 관련해서 이 폐배터리 종목을 한번 플레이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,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